것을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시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가장 중요한 공약으로 추진한 게 외국인 학교 유치입니다. 왜 대한민국의 이 7만의 중소도시들은, 이 중소도시에 사는 학생들은 질 좋은 선진교육을 받을 기회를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캐나다의 브리티시 컬럼비아 주가 운영하고 있는 국제학교를 문경에 유치하기 위해서 협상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지난주에 학교를 유치하고 싶다는 의향서를 받았습니다. 실무 협상을 조만간 들을 겁니다. 그래서 문경의 많은 폐교를 활용해서 외국인 학교를 유치를 할 겁니다. 그래서 초, 중, 고 학생들도 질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해 드리겠습니다.